가마로닭강정.
알배추랑 애호박, 훈제오리, 무, 큐브 감자, 카레 하려고 샀어요. 카레 먹을 때가 됐습니다. 유기농 오렌지 주스. 우리 집 초점 더럽게 못 잡네. 우리 집 필수품 우유. 초점을 어디로 잡는 거야? 아몬드 브리즈. 음. 이거는 어, 통마리 김, 통김말이 튀김. 동면. 그 별로 안, 우동 안 좋아하는데 그 뭐야 우동 건더기를 두 봉지나 사서 열심히 먹어야 됩니다. 그런 건 뭐 마이디벨의 벨지아 후라이라고 하는데. 이게 화가 났어.
집에 거울이 없어서. 근데 이것도 너무 액정이 작아. 액정? 액정? 아, 불편하네. 하지만 사서 하고 싶지 않아요.
마. 와, 우리 이거 먹어본 적 있나? 짠! 가마로? 가마로? 가마로닭강정.
후라이드랑 양념 잘 먹겠습니다. 힘들어요? 숨소리가 엄청 크네.
짠! 아, 나 근데 먹어, 일단. 나 맥주 한 모금 먹을래.
응. 라면 스프 맛 나지 않아?
그래?
응.
뭔 조합인지 모르겠지만 소고기뭇국에 카레, 오징어 젓갈, 배추김치. 잘 먹겠습니다.
나 뭐 먹고 싶어?
아무거나 시킬까요?
수현이. <laughs> 어, 어, 가봐.
아, 근데 막 뭐 배고파요?
어, 수아 배고프댔어.
야, 우리가 배고프면 뭐, 뭐 해줄 건데?
아니,
왜 갑자기 오자마자 십인데?
익숙해, 익숙해, 익숙해.
<laughs> 왜 넌 좀 익숙한데?
야, 너는 왜 내 옆에 안 오는데? 왜 나한테 안. 마른
마른안주, 먹태, 마, 마른 오징어, 한치, 노가리, 쥐포,
아, 마른 오징어.
내가 여기 마른 안주 여기 있네.
마른 안주.
내가 노가리 먹어봤거든?
저도 첫 잔은 생맥.
오케이.
생맥.
그러면
시원하게 한 잔.
아,
생맥 드실 분 먼저.
저요.
저요.
난 딱, 난 딱 한 잔인데.
나도.
나도.
그러면 병맥 하나 시켜서 우리 셋이 소맥을 한 잔
그럼 병맥?
그래, 좋아.
먹고 갈까요?
그래.
나도 먹을 거야. 그럼 병맥 두 개 시켜야 돼.
알았어. 빨리, 빨리, 빨리 진행시켜, 빨리.
야, 빨리.
빨리 진행시켜, 빨리 진행시켜.
야, 야, 웃지 말고 해, 빨리.
진행시켜.
저는 진로파입니다.
우리 지금 마음이 급해. 어, 좋아요.
괜찮습니까?
아, 진로?
여기 세로다네.
아, 나는 세로.
아, 세로, 아, 세로 좋아. 세로 나쁘지 않아요.
여기 세로파, 여기 진로파야.
아니, 아니, 언니, 언니도 진로 파셔.
나 진로파야.
아, 그래요? 그럼 진로 하나, 세로 하나 갑시다.
어차피 술은 두 개, 두 병 이상은 먹으면 되고, 우리가.
응.
그 다음에.
끝.
그리고 켈리 있으면 켈리 달라 그러고 없으면 테라로 갑시다.
알겠어. 아이, 야. 켈리 있네, 여기. 응.
아, 세로 먹으려고 했어요? 누나 소맥이에요? 아, 그래요? 그럼 하나 더 해야 돼.
그럼 하나 더 있어야 돼.
나, 나는, 나는, 나는 세로, 사, 세로.
내가 그냥 먹을게.
아, 세로 하나 먹어, 먹어. 하나 먹어.
나는, 나는 근데 세로에 타야 되는데?
아, 세로에 타야 돼?
어.
그럼 진로에 타신 분들이 책임지세요.
고마워, 수연아. 감사합니다.
너네 이래서 수연이한테 술 같이 먹자고 했구나. 수발 들으라고.
아니야, 아니야.
<laughs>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왜 그러는 거야?
재밌잖아요, 그 술.
근데 지금 니네가 와서 우리가 한 게 아무것도 없어. 수연이가 가서 죄송하다 사과도 하고 컵도 갖다 주고.
아, 진짜.
익숙해요, 익숙해요.
이렇게?
네.
진짜 박수.
아니, 난 그래, 난.
어, 박수. 야, 진짜 찐이라니까. 역시 착해.
역시 착해.
고마워, 고마워.
어, 짜!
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야.
아, 진짜 나 미치는 것 같아.
아유, 이거지. 너무 시원해.
야, 니 뭔데?
야, 수야, 온도 미쳤어. 아, 여기 온도가, 아니, 여기가 좀 괜찮더라고. 온도가.
실링이 엄청 잘 돼 있네.
아니, 그리고 중요한 건 우리 수연이가 잘 찾았어. 기가 막이다.
아유.
왜 이렇게 저 띄워줘요, 누님?
기가 막이다, 아주 그냥. 어? 에이, 나중에.
야, 뛰어줘야 계속 온다.
아니, 왜냐면은, 추락한.
더 먹으실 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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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내일부터.
이거 아예 섞어버릴까요?
아니?
내가 젓가락질 못해.
방금 무슨 얘기를 들은 거야? 케찹이랑 머스타드 왜 섞어 먹어?
근데 진짜 이렇게 술은 다 같이 먹는 게 맛있긴 해.
아, 맞아.
그 전제가 좀 깔려야 돼. 연습 끝나고.
어, 끝나고.
맞아.
먹는 소맥.
진짜.
왜 연습 없을 때 우리 만나기 싫어?
아유, 갑자기 왜 그래, 누나.
진심이었구나? 아, 그 말이 그 말이었어? 연습할 때만 먹자고? 나 순진한 나는 그냥 이 시간을 좋다고 얘기하는 줄 알았잖아.
나도야.
진짜 할 말이 없다, 여기는.
야, 민국아.
나 빙의가 된다.
민구가, 와, 누나 제 별명이에요.
민국이?
내가 아까 닮았다 그랬거든.
무슨 민국?
민국이 닮잖아.
대한민국 만세.
송민국, 김민국.
예.
아, 왜냐 김민국도 있잖아.
송민국, 송민국.
김성주 아들.
민국이 강아지 똥.
야, 민국이 나오나.
민국이 하면 송민국.
사실 민국이가 날 닮은 건데.
야, 야, 너무 닮았다.
내가, 내가 먼저 태어났으니까.
내가 지겨워?
온도가 진짜 시원하다.
지금 얼굴이 살짝 안 나오시거든요.
아, 나 말이야? 아, 괜찮아.
예.
일부러 그렇게
아니, 응. 아니, 너, 너가 걸린 거 괜찮아, 걸려도?
저요?
응.
저 유루바 출연하는 건가요, 그러면?
어, 좀 해야지.
그럼 살짝, 살짝 똥꼬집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약간.
똥꼬짓이랑, 아, 똥, 아, 해봐, 똥꼬짓.
어떻게 할 건데? 민국이.
근데 방금 민국이 같았어. 그냥 이렇게만 해도 민국이 같았어.
아까 티라노 할 때 되게 민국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옛날 같진 않았어. 감사합니다.
아, 이게 따로 나오는구나.
아, 이거 따로 나와요? 우와, 대박이다.
아, 우와.
이렇게.
우와, 감사합니다.
진짜 괜찮아요. 아유, 진짜 괜찮아요, 저는.
유.
음. 음.
아, 치골 좋았다.
음.
그러게.
상콤하네. 더 섞자.
지금 전화해서 물어보자.
어, 야, 너, 가, 야, 야, 방금 멘트 진짜 감동적이었다.
할 말 없게. 할 말 없게.
아, 아, 감동적.
할 말.
줘야겠구나. 좀 경계해야겠구나.
그래, 잘해.
언니, 아니 언니, 아 죄송한데.
야, 너무 영어졌다. 미쳤나봐, 진짜. 왜 저래?
아 잠시만, 진짜.
아니, 때리고 와도 돼, 이거는.
아니 언니.
이건 좀 하고 오자.
그러니까 차라리 이걸로 댕하고 절 때리시던지.
이거 뭐 어떻게 해? 야, 이건 안 되겠다.
제 뭐 언니 뭐.
진짜 킬포는 그 말을 소면을 먹으면서, 소면을 맛있게 먹으며, 지는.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그 의미도 약간 직접적이어서 야 너 잘해가 아니라 너 좀 잘해.
예. 진짜.
그러니까 언니, 그러니까 쟁반 노래방처럼 내리 내리 찍으세요 차라리.
그리고 꼭 전에도 얘기할 때 너무 치킨을 아주 그냥.
그게, 아, 이게. 아, 진짜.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나는 좀 놀랐어. 그러니까 이 언니가 이 언니가 이제 뭐 다른
먹자, 야무지게 먹어.
약간,
주제를 꺼내기 위해 나를 희생양으로.
아, 내가, 내가, 가- 내가 각혈을 했다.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주, 주제, 주제 던져놓고.
그러니까 나 계속.
음. 어제 너무 웃어서 목이 아파요. 음. 안 익었어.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아! 김밥을 싸볼까요? 이 김이 생각해보니까 이 김 되게 잘 찢어졌던 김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곤란한데? 그렇다면 난 곤란해. 초록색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하다. 김밥이 엄청 날씬해요. 음.
오랜만에 김밥 만드는 거.
안녕하세요. 나는 자연인에서 나왔는데 촬영 가능하실까요?
아이,
뭐 하시는 거예요?
땅을 일구는 중이죠.
아, 예. 안녕히 계세요.
어디 가세요?
<laughs> 재미없어서요. 노, 노잼은 손절이 답이에요.
선생님.
안성탕면. 어, 갑자기. 오. <laughs> 맛있어서 챙겨온 감자튀김, 맛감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야, 안성탕면 나 진짜 오랜만에 먹어.
라면은 짜게.
음, 음,
익었어? 안 익었어? 야.
응. 응.
수연이가 싸온 김밥. 초점.
그렇게 말하면 좀 잡아줘?
초점. 어, 됐다. 너무 가까워. 해시 브라운. 케첩 찍어서.
맛있지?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쌈 위주로 먹으려고 밥은 조금 갖고 왔어요. 맛을 안 봤는데 과연 맛있을 것인가. 무슨 새, 아, 화장실 소리가 이렇게 시끄럽구나. 음!
에이. 아, 뭐하니? 밥 먹어. 뭐 먹니? 알배추에 제육볶음. <laughs> 몸무게는 쟀지만? <laughs> 나 오늘 그래서 연습실까지 걸어갈 거야. 제육은 있지만 그래도 알배추로. 어.
맛있어.
근데 막 뭐 실명을 거론해서 미안하지만 막 이승원 뭐 이런 선수 있어요. 가만히 있어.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예요.
맛있어.
맛있다고?
자기 말고 자긴 남자 아니잖아.
그런 건 아니고 또.
넌 개찌잖아.
네, 그랬었고 저희가 이제 코로나 시절에 우승 정규리그 우승을 하고 아니, 일 등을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로
너 하남자 우. 우.
그분이 나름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 오, 진짜네. 에이전시에
이 사무직 직원 출신이 아니라 현장 그럼. 정무교 처음 안으로 들어가봤는데 어 제가 불자로서 연등을 직접 저 달았거든요. 하나 연등을 달았어요. 누나 누나 먼저 가져가. 누나 뭐 좋아하세요? 그래서 이루도 이제 그 저기 함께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나는 저게 직장이었으니까 매일매일 출근했지. 내가.
불 켜고 하라고 자기야. 불 키, 불 켜고 하라고. 왜 어떻게 해? 눈도 안 좋은데.
이 팀장님의 첫 순두부찌개. 아니 근데 색깔이 왜 이렇게 맛있냐고. 색깔부터 맛있어. 왜 이렇게 잘 끓었어?
아유, 제대로 끄셨다. 개웃기네.
짜장면. 음, 음. 미쳤네.
응, 응.